Le dialogue du samedi, jour 85. Tu m'as écrit une lettre. Elle c'est Mingou, moi c'est Romain. Vous écoutez Mingou et Mingou. Salut 자유자니 백색 <laughs> 어, 똑같은 날 저희가 두 개를 <laughs> 녹화를 하기 때문에 항상 그렇지 아요 어, 아니 그니까 어, 항상 그러니까 <laughs> 옷이 똑같으니까 아마 아시겠죠? <laughs> 오늘 아직도 맹구 생일인데 어. 오늘 우리, 우리 벤처는 왜안 앉아 있어요? 아 지금 할머니께서 병원 가셨어요. 할머니 갱갱 왔어 요 갱. 할머니 아이, 마피아 왔으니까 아이고. 너무 시끄러워서 조금 <laughs> 불가능해. 우리 이동했어요. 우리 거기하고 싶다 했고 이 카메라를 많이 못 보시는 거 같아 갖고 어, 계속 네. 지나가고. 음, 여기가 훨씬 낫네요. <laughs> 아 지금 음. 줄발하는데어 그러니까 <laughs> 언젠가 떠나실 분들이었는데 왜냐면 팀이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 앉아 있지 않는데. 예. 네, 근데 항상 그래. <laughs> 결국은 다른 방법으로 찾아보고 놓고 하면 상황이 빡게요. 음. <laughs> 항상 그래. 아무튼 주마의 크림 레트 뭐이야 어? 근데 편지를 받으려면 이거를 써야 돼요. 아 예쁘겠다. 좀 도와줘. no. 오라. <laughs> 내가 할게. 응? 아. 귀엽네. 안 찰래? 모르겠어. 야 <laughs> 딱. 아! <laughs> 아, 요즘에 계속 장문 첨삭도 계속 많이 쉬었고 해서 제가 맹구한테 편지를 쓴 김에 그걸 여기서 수정해 볼까 하거든요. 야, 근데 할거 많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지금 끝까지 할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길어? 아 길죠. 뭐썰썰 들어보자. <laughs> 이한 번에 이해를 할수 있으면 오, 좋겠는데. 아, 카드도 사주었네. 오, 작년에도 안 사줘서 이게 특별한 란 행사예요. 안 샀어? 안 사줘서 크리스마스도 안 사줬고. 감사합니다. 몰아왜왜나요제 목부터 꺼칠 거 있어요. 어? 아, 으, 으 빠졌어. 아예. 미베밍구밍구 안 했지?

아그럼 어떻게 돼요? 두 moi, moi, m o toi, à toi, ton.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Je te remercie beaucoup d'être à mes côtés. 아, à 아, mes côtés. 아 진짜 이거 어렵네요, 이거. 어렵지, 어렵지. 아, 아 저는. 근데 아주 좋은 말이요, 사실. 음... être au côté 누구이? 음. c'est très très bien. 그 아, 나 그러니까... 옆에 있는 게. 응. 마 말로 제대로 어떻게 번역해요?

m e 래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썼어요. Tu avais b e a 여기는 문장 문제 없지만, 일이 많았었, 일이 많았었지만. 근데, t r a v a 이게 동사예요. L, L, E 그때는 동사예요. 명사면 그냥 L로 끝난 거예요. 아, 그래요? Le t r a 음, yeah, 나 yeah. 동사 명사로 다 쓰이는 줄 알았네. No. 아. <웃음> 아. <웃음> Alors, 여기는 우! faisait un long voyage en France cette année. faisait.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전을 찾아가면서 이렇게 쓰거든요. Faire un voyage 하면은 여행을 하다 이런 식으로 나와있길래. 예, 어, 예, faire un voyage, c'est juste, c'est bien. 근데 이제 과거니까, faisait un long, 그리고 이긴긴 긴 여행을 했잖아요, 프랑스에서 그러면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 <laughs> 네, 그렇게 네 그렇게 썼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네. 미안 그 근데 주어는 뭔데요 여기는 나요? 예 뛰, 뛰, 뛰야 돼. 뛰 계속. 어. 오케이. 그럼 아, 이태는 안 되죠? 아 이때는 일엘 오모예요. 아이왜 이렇게 했지? 질수 없이 생각을 지 못. 아 이상하다 이거 잘못. 두 푸세. 아두 푸세. 푸세. 근데 푸세는 여기는 그냥 길고 뭐랑 비더 짧은 거랑 비교할 때는 쓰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여기는 두 아프. 아아 아, 그러니까 반과거가 아니라 앙파악세가 아니라 음. 반 아니고 풀과거에요 아, <laughs> 어, 그, 그 뭐였지? 앙파악세 말고 컴포제. 파세 콤포제를썼어야 되는구나. Bien que tu a fait passé composé subjonctif me mo 야 되지만 뭐뭐 그거 응? tu a fait a fait 응? 안에 <laughs> 남자죠? 네. voyage는 남자죠? 네. 근데 long은 왜뭐 여자예요? long 그 이거 원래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여자 남자 똑같지 않아요? 아닌가? 형용사는 프랑스어 이상하지만 형용사도 남자 여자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면 long에서 l o n j 에서 끝나요? 뭐야? Voilà. 아, 진짜. 잘못 알고 있었네요. 뭐그런 거... 괜찮아요. Un long voyage en France cette année. parfait. Mm -hmm. Tu te donnes beaucoup de peine. Alors oh, ça c'est très bien. Ça c'est très très bien. <laughs> 어, 아, 살짝 할머니 한데. 아, 나 할머니니까 괜찮아. <laughs> 네, 뭐 그렇지. <그치. 웃음> 근데 좋아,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솔 때도 조금, 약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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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음. 뭐뭐 뭐 힘들게 하고 있으면서. 음흠. 이렇게. 그러니까 한국 말로 하면 고생한다. 아, 어, 고생. 오케이 음. 오케이. 그게 무슨 생각 뭐 됐지? 음? 고생. 맞아. 고생 음. 많이 아서 음. pour créer les youtube vidéo. bon alors pour créer très bien pour plus infinitif. très très bien. alors là par contre les youtube vidéo. s 영 o r s 연가요 youtube 레, videos. les 아, vidéo youtube. 아, oui. 아 그게 아, 나아요? 네. 아. les 네. Myangsa. Myangsa. YouTube, il est illuminé. Il est vidéo YouTube. Ah C'est Il y a eu Je suis heureuse quand je te vois sourire dans la nature. C'est vrai? Moi aussi, je suis heureux quand je souris dans la nature. Même YouTube, vous savez, il est vraiment très heureux. C'est pas beaucoup, cas, tu Attends, Yogi, parfait! Je suis heureuse quand je te vois sourire dans la nature. Vraiment parfait Waouh M'en dis-le comme ça. Ouh là là Ah, c'est parce que c'est écrit dans le char. Et il y a quelqu'un qui te m'a Il est comme Ne stressez pas. Ah, ne stressez pas. Ça ne va pas Ça veut Ah, stress. Ah, être, ya. Oui, oui. Ne stressez pas. Ah oui Ça ne va pas Bon... Ne sois pas stressé. 아, 네, 수아, 수아? 수화? 여기 수아는 그, r e 는 i m p e r a t i v imperative. 이트하게 하는 게 아닌데도 그렇게 해야 되나요? 아무 상관 없어요. 네, no, 차라 아, 수아, t 티 l 아, i m p e r a t i v 로 써야 되는구나. 예, 네, 근데 여기는 uh -huh. 훨씬 더 편한 방법. 네, 스트레스 바 네, 스트레스 바? 아, 진짜요? 스트레스를 받다는 이게 수동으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패시브 아니에요?

b e a u 많은 사람 그 좋아. Mm -hmm. vont aimer, 사랑할 거야. 뭐 mm -hmm. 좋아. ton mm -hmm. pure 패션 passion. Passion 남자 여자예요? 패션은 지금 그렇게 물어보니까 <laughs> 제가 잘못한 거 <것> 같으니까 <웃음> 여자 얘죠아나 <laughs> 그렇죠. <이겠죠>? <laughs> 방법 틀렸다. <또> <laughs> 여자. 여자죠. 그럼 따뿍 빠시옹이 될까요? 빠시온이라고 해요. 빠시옹. 빠 아. Passion. 다 퓨어 패션. 아하. 다 퓨어 에. E. 아, 에가 붙어야 되고. 음. 근데 여기는 다 퓨어 패션 좀좀 어색해. 아, 그래요? 맞아요. 문법으로 봐봐 뭐, 뭐, 음. 문제 없어요. 으흠. 얘는 되면 저 조금, 조금 음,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뭐 너의 순수한 열정을 사람들이 음. 알아볼 거야. 뭐 이런 거. 근데 패션은 거에... 원래 순수할 수밖에 없어요. 아유, 아, 아 그렇죠. 그럼 그냥 패션이라고 하면 돼요? Say, 아 바. 그 반복하는 말이 된다고요? 음, 조금. 음. 그래서, 다파 p 다 s 어파 o n t u r e p s s i o n 좋아. 근데, 나, 나, 나좀 오버한 것 같아. 아, 그래? 음, 음. 근데 뭐내 부인이 오버하니까. <laughs> 다 퓨어 파 r e p a s un jour. Un jour, 어느 날. 음. 아, 그래? 어느 날, 까지 기다려야 되나? 아, 기다려야지. 아, 아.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희망이 있어야 고 그런 말이지. 응. <laughs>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부인님 거의 끝났어요? 올라라. 아, 이건 내가 진짜 자신 없는 부분이에요. 자신 없습니다. 아, 그거 아니라 이단어 없는데. J E R. 아, J A N T. 아, 아 악센트 안 쓰는 거지. 아, 어? Gérant. 아, 오. 어? 관리. 오. 어. 어, Gérant. 아, 아까 했었는데. 관리하다. 어? Gérée 아, g 레아 é 레 악성 있어 아, 악성 있어? 올라가는 거 악성대규 아, 네. 음, 잘못 썼네 응, 음, 괜찮네 Gérons nos corps comme maintenant 가로 사이에 느낌표 두개 전에 Pilate. <laughs> Pilates Pilates 인사이드 조크 뭐라고 해? 우리끼리 <웃음> <우리끼리죠>? <웃음> 하는 농담이에요? <laughs> 어, p i l a 는 그냥 p i l 라고해왜면 이상하게 사 프랑스 발음이에요 p i 는 p i l a t e 필라테뭐 어색해 이성의 이름 이 필라트 아 프랑스에서 그럼 필라트라고 해요 진짜로 오! 아 S기에는 필라 S가 S가 붙고 어, 마지막에 음. 근데 필라테요 아네 <laughs> 맞아요 저 이번 달은 기구 필라테스 시작했어요 몸이 월요일 수요일마다는 똑같아 똑같아 <laughs> <뚜까세>. 망했더렸어요 <laughs> 선생님이 망했더린 거예요 아 근데 좋아요 진짜 필라테스 추천해요 기구 응? 필라테스 <laughs> Attends, gérant nos corps. gérant Gérant nos corps comme maintenant. 요, Pilates. <coughs> Vivons santé ensemble avec beaucoup d'amour et plaisir. Merci. Hadiman. <coughs> <coughs> Vivons santé. Ah, que 아, 뜻 같은 필요 없네. 아, 그 이거는 그건데요. 뭐뭐 하자. 그래서 음, 비봉? 어, 아 v i v r n s s o 어, v i v r n s 아. 상태 건강하게 살자. 함께 건강하게 살자. 그그 그, 그 미래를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뭐뭐 하자고 하면은 현재예요. 아, 진짜? 음. vivons. 아, vivons. 아, 비봉 상태 괜찮아요, 그러면? 비봉? 비봉 좋은데. 상태는? 명사가 있으면 앞에 무조건 뭐가 있습니까? 명사 앞에 무조건 관사. 뭐가 있습니까? Voilà. 아 근데 상태는 건강이 명사 아닙니까? 건강하게 안 돼요? 아안 되는구나 건강하게라고 하고 싶으면 그러면 다른 vivons en bonne santé en bonne santé 이렇게 bon. 하... 아, vivons en bonne santé en bonne santé en bonne santé vivons En bonne santé, ensemble. Nah, nah, ensemble, nous sommes tous les est Ensemble, tous <in got in laughs> Avec beaucoup d'amour et de plaisir. Pardon, avec beaucoup d'amour et de plaisir. De plaisir. C'est bon, <bien> <inaudible> bon. Je t'aime fort, mon chéri. Mon chéri. <laughs> 음. <오와. 웃음> 아, 해빛이 너무 강해갖고. 아, 뭐 처음으로 모자를 썼어요 i 라 e i m e 시 c i m Merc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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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 거 c i Merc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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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 r c 하 m e r c 어, 감동적인 인데, 정말 음. <laughs> 저도 오랜만에, 오랜만에 진짜 프랑스어로 길게 써봤어요. 그러니까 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사실, 아, 그래서 아까는 머리 더 질뻔했구나. 아까 아까 맹구가 다행히 촬영 혼자 나가가지고 어. 차에서 계속 쓰는데, 아, 그래서 안 잤구나. <laughs> 어, 안 잤어 차에 쓰는데, 아, 머리도 안 돌아가고 자꾸 딴 생각나고 막 그래가지고 죽었다고 <laughs> <응>. 생각나고, <laughs> 아, 춥고 막... 아, 아무튼 그랬습니다. 응. 잘했어요. 프랑스어로 쓰니까 확실히 더 길어져요 말이 말이 더 길어져. 이 네. 내가 이제 잘 하질 못하니까 자꾸 아니요, 길어지니까 길어. 어 기, 길고 그래서 좋은 거는 여기 카드에 꽉 찬다는 거. 맞아요, 맞아요. 이쓸말 없어 갖고 다못 채울 때가 있거든요. 음. 네, 그건 좋네요. 그러면 오늘 디아로그는 오랜만에 장문과 첨삭 해봤는데 음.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자 친구 남자 친구한테 프랑스어로 써야 된다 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뭐 팬팔 친구가 있다고는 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팬팔 그런 게 아직도 있어요? 있지 않아요? 게, <laughs> 있지 편지로 보내고 막 그렇게 하는? 편지는 요즘에 잘안 하겠죠. 그러니까 이메일로 음, 하겠죠. 이메일로 많이 네. 하겠죠. 음. 맞다, 나 여기 아직이. 있... <laughs> 왜 사람들이 쳐다봐? <laughs> 아니야, 뭐도 잘안 들면 건좀 없지만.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아 h mercredi. Ah mercredi. a mercredi les enfants. Bisous.